오케이, 토치.
러스트 대해 알려줘.
Let's go.
네, 이제 다양한 건축물 뭐 가폭, C four, 로켓, 폭발탄 몇 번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이게 좀 약간 지형이 달라졌죠. 처음 보신 거와 다르게. 제가 촬영을 늦게 해서 maybe 초기화 됐거든요. 서버 업데이트 때문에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일단 첫 시작은 가폭으로 황금문 몇 개 드는지. 한 개? 네, 한 개 터졌으니까 피 몇 달았나 확인해 볼게요. 어디 보자. 아이고, 너무 씨발 거 계산하기가. 아, 칠십 달러네요. 칠십. 가폭 한 개에 황금문 칠십. 두 개, 세 개, 네 개. 네, 황금문은 총 가폭 네 개가 들었네요. 네 개. 이제 강화 끝문으로 해볼까요? 일단 한 개. 데미지 한번 봐볼까요? 오, 이것도 칠십 들어갔네요. 칠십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여덟 개죠. 아홉 개입니다. 열 개, 열한 개죠. 열두 개, 열세 개. 어, 강화 끝문은 열세 개 드네요. 열세 개. 이번엔 총알 해볼게요. 총알. 일단 한 개. 어, 데미지가, 어, 이거는 사십일 달하네요. 사십일. 총알은 사십일. 그러면 두 개, 세 개, 네 개죠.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입니다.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. 음, 총알은 열세 개네요. 열세 개. 가폭 열세 개. 그러면 강화 유리창 한번 해볼게요. 강화 유, 유리창. 일단 한 개. 데미지가, 오, 이건 틀리게 사십삼 달러네요. 사십삼. 두 개, 세 개, 네 개입니다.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죠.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죠.
네, 강화 유리창은 열두 개네요. 강화 유리창은. 이젠 금속 가판대 해볼게요. 금속 가판대. 일단 한 개. 데미지가, 어? 데미지가 사십삼 달았네요. 사십삼. 가폭 겁나 많이 쓰겠네. 십이라 했고. 패스할까? 오케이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죠. 아홉 개, 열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, 열네 개, 열다섯 개, 열여섯 개, 열일곱 개. 어, 금속가판대는 총 열일곱 개 드네요. 열일곱 개. 네, 이번엔 차고문 해볼게요. 차고문. 일단 한 개. 데미지가 칠십 달았네요. 칠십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. 네, 차고문은 총 아홉 개 드네요. 아홉 개. 감옥문으로 해, 해볼게요. 감옥문. 일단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네, 감옥문은 총 네 개 드네요. 네 개. 이번엔 사다리 해치 해볼게요. 사다리 해치. 일단 한 개. 데미지가 칠십 들어갔네요. 이것도 칠십. 두 개, 세 개, 네 개. 네, 해치도 총 네 개 드네요. 네 개. 이 바리게이트나 터렛이나 지금 요즘 새로 나온 거 있거든요. 이번 패치로. 이거 뭐라 읽어야 되지? 아무튼 이 세 개는 패스할게요. 가폭으로 레-, 레이드하는 사람이 딱히 없을 것 같아서. 그럼 이제 나무 외벽으로 넘어갈게요. 나무 외벽. 일단 한 개. 데미지가 구십일 달았네요. 구십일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네, 나무 외벽은 총 여섯 개가 들어가네요. 여섯 개. 이젠 돌외벽 해볼게요. 돌외벽. 일단 한 개, 피가 오십일 달았네요. 오십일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돌 외벽은 가포 열 개가 드네요. 열 개. 근데 제가 이거 안 한다 했었는데 터렛만 한번 해, 터렛만 한번 해볼게요. 터렛만 한번. 일단 가폭 한 발. 피가 어? 오백오십 달았네요. 오백오십. 두 발. 네, 터렛은 가폭 두 발이 깨지네요. 두, 아, 두 개. 두 개 깨지네요. 두 개. 이게 지금 엄청 가폭 적게 드는데 이게 러스트가 갓게임이라 그럴 수도 있고, 이게 잠수함 패치할 수도 있거든요. 버그라서. 버그일 수도 있고 이게 진짜일 수도 있고. 네, 무튼 그렇습니다. 터렛은 두 발이 깨지네요. 네, 이젠 로켓을 해볼게요. 로켓. 일단 판검문부터 한 발. 어, 피가 삼십 남았으니까 이백이십 들어왔네. 이백이십. 두 발. 네, 판금문은 로켓 두 발이네요. 두 발. 네, 이제 강화 끝문 해볼게요. 일단 한 발. 데미지가 이백이십 달았네요. 이백이십. 이백이십. 그 다음에 두 발, 세 발, 네 발. 강화 끝문은 총 네 발 들어가네요. 네 발. 로켓 네 발. 이제 총알 해볼게요. 총알. 일단 한 발. 어, 어, 백, 백, 백삼십팔. 맞네요. 백삼십팔 달았네요. 백삼십팔. 두 발. 세 발입니다. 네 발이죠. 총알은 총 네 발 들어갔네요. 네 발. 이번엔 강화 유기창 해볼게요. 강화 유기창. 한 발. 어, 이것도 피가 똑같이 달았네요. 백삼십팔. 어, 이거 백삼십칠인데? 약간 팔인 것 같은데? 무튼 두 발. 세 발입니다. 네 발. 어, 강화 유창도 로켓 네 발 들어갔네요. 이제 이번엔 금속 가판대 해볼게요. 금속 가판대. 로켓 한 발. 어, 십오십이니까 백삼십칠 들었네요. 백삼십칠. 백삼십칠. 네, 맞네요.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 발이죠. 여섯 발. 음, 금속 가판대는 총 여섯 발이 드네요. 로켓. 이번엔 차고문 해볼게요. 차고문. 저 앞에 손님 지나가네. 일단 한 발. 데미지가 오, 이백이십 달았네요. 이백이십. 두 발, 세 발, 차고문은 총 로켓 세 발 드네요. 세 발. 일단 사다리 해치 해볼게요. 사다리 해치. 한 발. 어, 피가 이백이십 달았네. 이백이십. 두 발. 사다리 해치는 총 로켓 두 발이네요. 두 발. 이번엔 감옥문 해볼게요. 감옥문. 일단 한 발. 통과됐네. <laughs> 스발거. 조심하세요. 감옥문은 이게 통과되거든요. 예전에도 한번 레이드 할 때 이랬었는데. 일단 다시 한 발. 데미지가 음 이것도 이백이십 들어갔네요. 이백이십. 두 발. 네, 감옥 문도, 아, 감옥 문도 두 발이네요. 높이 두 발. 네, 이번엔 터렛 해볼게요. 터렛. 일단 한 발. 피가 삼백이십이 달았네요. 삼백이십이. 삼백십이 달았네요. 삼백십이. 이백이십이가 아니라. 두 발. 세 발입니다. 네 발. 네, 터렛은 총 로켓 네 발이 들어갔네요. 네 발. 네, 이제 금속 바리게이트 해볼게요. 금속 바리게이트. 일단 한 발. 피가 이백칠십오 달았네. 이백칠십오. 그러면 두 발. 세 발. 음. 금속 바리게이트는 로켓 총 세 발이네요. 세 발. 그리고 이건 변해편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거든요. 새로 나온 거. 이름이 뭐냐? S A M Site. 네, 아무튼 이거 몇 발 드는지, 로켓 몇 발 드는지 한번 봐볼게요. 이건 세이브존에 판매하거든요. 세이브존에서. 자, 여기 스크랩 오백 개랑 이 아머, 이건 칠십오 개. 이건 못 배우고 이거, 이건 배울 수 있거든요. 이거. 네, 이건 배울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한 발. 어, 피가 삼백이십이 달았네요. 삼백이십이. 아, 삼백십이. 삼백십이 달았네요. 피가. 그러면 일단 두 발. 세 발. 네 발이죠. 네, 이건 총 로켓 네 발 드네요. 네 발. 네, 이제 나무 외벽 해볼게요. 나무 외벽. 일단 로켓 한 발. 어, 피가 이백사십구 달았네. 이백사십구. 로켓 이제 두 발. 세 발. 네, 나무 외벽은 로켓 총 세 발이네요. 세 발. 이번엔 돌외벽 해볼게요. 돌외벽. 일단 한 발. 백삼십칠 달았네. 백삼십칠. 두 발. 세 발. 네 발. 네, 돌외벽은 총 로켓 네 발 들어가네요. 네 발. 네, 이젠 씨포, 씨포 시작할게요. 씨포. 황금문부터. 한 개. 황금문은 씨포 한 개 들어가네요. 씨포 한 개. 이번엔 강화 합금문 해볼게요. 강화 합금문. 일단 한 개.
어, 피가 사백사십 달았네요. 사백사십. 두 개. 네, 강화 합금문은 총 씨포 두 개가 들어가네요. 두 개. 이번엔 총안 해볼게요. 총안. 일단 씨포 한 개. 데미지가 이백칠십오 달았네. 이백칠십오. 씨포 두 개. 네, 총 씨포 두 개 들어갔네요. 총안은. 네, 이번엔 강화 유기창 해볼게요. 강화 유기창. 자, 씨포 한 개. 데미지가 이것도 이백칠십오 들어갔네. 이백칠십오. 두 개. 네, 강화 유기창도 씨포 두 개네요. 이번엔 차검문 해볼게요. 차검문. 일단 씨포 한 개. 피가 사백사십 달았네요. 사백사십. 두 개. 네, 차검문도 씨포 두 개네요. 이번엔 금속 갑판대 해볼게요. 금속 갑판대. 자, 씨포 한 개. 피가, 피가 이백칠십오 달았네. 이백칠십오. 두 개. 세 개. 금속 갑판대는 총 세 개 들었네요. 씨포 세 개. 네, 이번엔 사다리 해치 해볼게요. 사다리 해치. 자, 씨포 한 개. 네, 사다리 해치는 씨포 한 개 들었네요. 씨포 한 개. 이번엔 감옥문 해볼게요. 감옥문. 자, 씨포 한 개. 네, 감옥문도 씨포 한 발이 드네요. 씨포 한 개. 네, 이번엔 터렛 해볼게요. 터렛. 자, 한 개. 네, 터렛도 씨포 한 개가 드네요. 씨포 한 개. 네, 이제 금속 바리게이트 해볼게요. 금속 바리게이트. 자, 씨포 한 개. 네, 금속 바리게이트는 씨포 한 개가 드네요. 견해편으로 곰은 씨포 몇 개가 드나 볼게요. 네, 곰은 씨포 한 개가 드네요. 이번엔 나무의 벽 해볼게요. 나무의 벽. 일단 한 개. 피가 사백구십오 달았네요. 사백구십오. 두 개. 네, 나무의 벽은 씨포 두 개가 들었네요. 이번엔 돌의 벽 해볼게요. 돌의 벽. 네, 씨포 한 개. 네, 피가 이백칠십오 달았네요. 이백칠십오. 네, 씨포 두 개. 네, 돌의 벽은 총 씨포 두 개 달았네요. 씨포 두 개. 네, 이젠 폭발탄으로 해볼게요. 폭발탄. 황금문부터. 일단 한 발. 피가 총 사 달았네요. 사. 근데 총 육십삼 개 들었네. 육십삼 개. 근데 이번엔 강화 합금문 해볼게요. 강화 합금문. 일단 한 발. 이것도 피가 사 달았네요. 사. 일단 백 발 썼고 이제 이백 발째.
어? 딱 이백 발 들어갔네요. 딱 이백 발. 강화 근무는 폭, 폭발탄 이백 발. 이번엔 총환 해볼게요. 총환. 자, 한 발. 아, 총환은 이게 어, 데미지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거든요. 잘. 이게 아, 예전부터 있었는데 아직까지 안 부셔주네. 총환은 여기에 스플래시 데미지로 파괴하는 게 좋겠죠? 이렇게 피가 총 이 들어갔네요. 이. 어? 스플 뭐야 이거? 이 부시 데미지 다 나? 뭐야 이거? 나 처음 알았는데? 실화야? 실화야? 근데 총알은 이 부시 데미지도 다 네요. 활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, 좀 그렇습니다. 일단 폭발탄은 대략 한 이백 발? 이백 발 정도 네, 들었네요. 네, 이번엔 강화 유리창 해볼게요. 강화 유리창. 나 한 발. 이것도 피가 이 들어갔네요. 이. 네, 강화 유리창도 대략 이백 발 가량 들어갔네요. 정확히는 이백일 발? 이제 금속 가판대 해볼게요. 금속 가판대. 자, 한 발. 이것도 피가 이 들어갔네요. 이. 이제 이백 발, 이백 발 썼어요. 이제 거의 삼백 발째. 아, 이것도 어느 한 지점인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. 이렇게. 데미지가 몇 발 씹히긴 씹혔는데 거의 삼백 발 가량 든다 보시면 되겠네요.
네, 일단 한 삼백십일 발 들어갔는데 데미지 몇 발 씹혀서 네, 금속 갑바대는 데미지 폭발탄 삼백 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번엔 사다리 해체해볼게요. 사다리 해체. 네, 한 발. 이건 피가 사가 들어갔네요. 네, 이건 총 폭발탄 네, 육십세 개 들어갔네요. 육십세 개, 육십세 발. 네, 이번엔 감옥문 해볼게요. 감옥문. 감옥문은 그 총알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밑에 쏘는 게 좋겠죠? 네, 이것도 사 들어갔네요. 사. 네, 이것도 이건 육십네 발 들어갔네요. 육십네 발. 네. 네, 이젠 터렛 해볼게요. 터렛. 일단 한 발. 데미지가 십일 들어갔네요. 십일. 네, 폭발탄 구십이 발 들어가네요. 구십이 발. 네, 이번엔 금속 바리게이트 해볼게요. 금속 바리게이트. 일단 한 발. 피가 오 들어갔네요. 오. 네, 백이 발 들어가네요. 금속 바리게이트는 백이 발. 네, 이번엔 또 변대편으로 에스에이엠 사이트 해볼게요. 이거. 자, 한 발. 피가 이것도 십이 들어갔네요. 십일. 네, 이건 총 구십팔 발 들어갔네요. 구십팔 발. 네, 이번엔 나무의 벽 해볼게요. 나무의 벽. 나 한 발. 이것도 피가 오 달았네요. 오. 이것도 한 대략 구십일 발? 구십일 발. 이것도 부시 데미지가 들어가서 대략 구십일 발 들어갔네요. 네, 이번엔 도레벽 해볼게요. 도레벽. 일단 한 발. 피가 이 들어갔네요. 이. 일단 백 발째. 네, 이거, 이거는 총 백칠십팔 개 들어갔네요. 백칠십팔 개. 네, 이렇게 다 끝났는데, 이 탄은 이제 여기서 끝났는데, 이제 이게 유황이 총 몇 개 들어가는지 궁금하시면 예탄해 보시면 이 폭발탄, C 포, 가포 총 유황 몇 개 들어가는지 나오거든요. 네. 그리고 이제 삼 탄으로 레이드 효율적으로 하게 토xic, toxic 팁? 그거 삼 탄은 이렇게 진행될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.
궁금한 것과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